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화목하게 하셨다. 연합하게 하셨다. 하나 되게 하셨다. 어디서요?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화목하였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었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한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손을 뻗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이웃사랑을 전하는 사마리아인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백성, 주의 자녀는 조건이나 외적인 혈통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믿고 구원받은 모든 자들은 다 주님의 자녀요, 사랑받는 자녀요, 그리고 그 받은 사랑을 나누어주는 선한 사마리아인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